안녕하세요. 지금 산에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. 오늘 정찰 산행 왔는데요. 괜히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. 산에 발 한 발짝 내딛자마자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제 앞으로도 한 두세 팀이 걸어 올라갔고, 이거 원래는 오늘 표고 산행 가려고 했는데 이 표고는 비가 오고 며칠 정도 있어야 따는 게 좋더라고요. 왜냐면 얘네들이 비를 맞고 자연적으로 건조가 돼야지, 그렇지 않고서 따면은 이 하루만 지나면 아주 검게 변하거든요. 그래서 하루 이틀 더 있다가 가려고 오늘 정찰 산행 왔는데요. 괜찮다는 생각이 확 드는데 일단 왔으니까 일단 올라는 가봐야죠. 올라가 봐서 뭐 이것저것 보고 또 영상 찍겠습니다. 이거 산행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갈 길이 멀은데 또 이렇게 대왕 참싸리가 있어서 또 큰일입니다. 큰일. 얘를 또 원래 이렇게 잘 끊어지는 애들인데 이건 또 봤으니 안 가져갈 수도 없고, 참나. 일단 가방으로 쏙. 지금 가져온 물이 다 떨어져서 계곡물 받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깊은 산에서 흐르는 계곡물은 뭐 약수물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는 가끔 이런 물을 산삼 썩은 물이라고 지금 얘기하거든요. 가끔.
항상 산행할 때는 충분한 물을 가지고 오셔야 되고, 이렇게 가끔 만나긴 하는데 이 정상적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이런 물이 없을 때가 많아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물을 항상 이렇게 가득 채워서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능이가 잘 자랄 만한 곳으로 좀 와 있는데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와, 그리고 오늘 추석 전날이고 연휴가 시작돼서 오늘 한 산행하시는 분들 한 50명은 본 것 같아요. 와, 이거 뭐 인사하기 바쁩니다. 인사하기 바빠. 안녕하세요. 뭐 좀 캐셨나요? 뭐 좀 보셨나요? 없습니다. 없어요. 아유, 올해는 없나 봐요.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. 이거. 요번 주 내내 산행하다 많은 사람들을 만날 것 같은데요. 아, 참나. 저는 이 버섯 산행을 다니다가 사람들 이렇게 만나면은 맥이 빠지거든요. 아, 저 앞으로 가면 또 사람들이 있으니까 다 채취해 가겠구나, 뭐 이런 것들. 그래서 내일부터는 조금 더 높은 산으로, 좀 사람들이 발길이 좀 많이 닿지 않는 곳으로 다녀야겠습니다. 뭐 여러분들은 집에 다들 가셨나요? 오늘이 제일 바쁜 날 아닌가요? 뭐 송편 빚어야지. 요즘에 송편 다 사먹나? 뭐 음식 만들어야지, 전 부쳐야지, 뭐 등등등. 아, 고생들이 많으십니다. 좀 더 돌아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가야겠습니다. 여기도 지금 하산길이고요. 오늘 개척산행 완전 꽝입니다. 꽝. 개고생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역시 개척산행은 너무 힘들어요. 막 죽을 것 같아요. 힘들어서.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